어린이들의 창의력을 키워주는 반짝이 문신 DIY 다이아몬드 바디 페인팅 키트입니다. 무대 콘서트나 특별한 행사에서 빛나는 임시 문신을 간편하게 완성할 수 있어 아이들의 즐거운 공예 체험을 도와줍니다. 다양한 스티커 세트와 함께 제공되어 자신만의 독특한 디자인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며 사용 방법도 간단해 아이들이 스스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 후기에서는 반짝임이 과도하여 디자인이 다소 뭉개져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언급되어 있어 세심한 사용이 필요합니다. 전반적으로 재미와 창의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스텐실이 포함된 임시 반짝이 문신 키트로 열두 가지 다양한 반짝이 색상을 활용해 성인과 어린이 모두 쉽게 예술적인 반짝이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간편한 사용법 덕분에 소녀와 소년 모두에게 적합하며 생일 선물로도 매우 인기 있는 아이템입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제품임에도 화학 성분이 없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안심입니다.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날이나 파티, 축제에서 빛나는 개성을 표현하기에 최적이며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액세서리입니다. 임시 글리터 문신 세트는 서른다섯 가지 아름다운 글리터 색상과 여섯 가지 발광 파우더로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이 직접 다양한 디자인을 즐길 수 있는 DIY kids face paint 키트입니다. 할로윈, 크리스마스, 코스프레 파티 등 특별한 날에 더욱 빛을 발하며 피부에 부드럽게 잘 붙어 사용감이 뛰어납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안전한 소재로 아이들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글리터 색상 덕분에 독창적인 개성을 표현하기에 적합합니다. 아이들의 창의력과 재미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멋진 제품입니다. 핑크 반짝이 문신 어린이 DIY 다이아몬드 바디 페인팅 키트는 아이들이 직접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임시 문신 세트입니다. 다양한 반짝이 스티커와 다이아몬드 디자인으로 무대 콘서트나 특별한 날에 화려한 변신을 도와줍니다. 피부에 자극 없는 안전한 재질로 제작되어 어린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쉽게 붙이고 뗄 수 있어 간편하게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 자기 표현력을 키우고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서른여섯 가지 색상과 반짝이는 글리터가 포함된 임시 문신 세트입니다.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간편한 문신 접착제와 메이크업 브러쉬가 함께 구성되어 손쉽게 얼굴과 몸에 멋진 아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파티나 특별한 날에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즐거운 시간을 선사하는 최고의 키트입니다. 사용 방법이 간단해 처음 접하는 아이들도 부담 없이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하며 피부에 부담 없는 재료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짝이는 바디 아트 키트로 특별한 날이나 파티에 화려함을 더해보세요. 다양한 금속 글리터와 중공 스텐실 시트, 부드러운 브러쉬와 바디 접착제가 함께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도 손쉽게 전문적인 글리터 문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임시 문신 타입으로 피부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며 원하는 부위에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어 개성 넘치는 스타일 연출에 제격입니다. 세련되고 반짝이는 글리터가 오랜 시간 빛나고 파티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어 특별한 추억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임시 반짝이 문신 키트는 얼굴, 팔, 어깨, 손 그리고 손톱을 위한 완벽한 바디아트 페인팅 세트입니다. 설명과 정확히 일치하는 제품으로 재질이 매우 뛰어나고 약속된 기능을 완벽하게 충족하여 만족도를 높입니다. 반짝이는 디자인이 무도회나 특별한 행사에 빛나는 메이크업 효과를 선사하며 사용하기 쉽고 다양한 부위에 안전하게 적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인 바디아트를 완성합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멋지고 포괄적인 구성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할로윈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반짝이 색상 문신 키트입니다. 스텐실과 접착제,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어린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바디아트 디자인으로 개성 넘치는 표현이 가능합니다. 피부에 안전한 임시 문신 형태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반짝이 가루가 더해져 화려한 메이크업 효과를 줍니다. 파티나 축제, 어린이 행사에서 색다른 재미와 즐거움을 선사하며 사용 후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반짝이는 디자인으로 아이들뿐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바디 페인팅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십이 색 임시 반짝이 문신 키트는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예술적인 메이크업 아이템입니다. 사용법이 간단해 누구나 손쉽게 반짝이 문신을 즐길 수 있으며 접착력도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반짝이는 글리터 문신은 오래가지 않지만 깔끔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특별한 날이나 휴일 선물로 적합합니다. 또한 반짝이 문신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대안 제품이 함께 제공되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스텐실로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해 아이들의 예술 감각을 자극하는 특별한 키트입니다. 다채로운 반짝이 왁스 종이 브러쉬 문신 키트는 손쉽게 생생한 디자인의 임시 바디 아트를 완성할 수 있어 누구나 즐겁게 활용할 수 있는 디아이와이 임시 문신 제품입니다. 부드러운 브러쉬로 세밀한 표현이 가능하며 반짝이는 색감이 피부에 화사하게 빛나 오래도록 아름다움을 유지합니다. 피부에 안전한 성분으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페스티벌이나 파티, 일상 속 포인트 아트로 제격입니다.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이 조합된 콤보 세트로 취향에 맞는 개성 있는 문신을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임시 문신 펜 세트는 다양한 멀티컬러로 얼굴과 팔에 자유롭게 그릴 수 있는 디아이와이 메이크업 키트입니다. 손쉽게 낙서하듯 장식 문신을 완성할 수 있어 재미와 창의력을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물로 간편하게 지워져 부담 없이 여러 번 사용 가능하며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여행 시의 개성을 표현하는 데 특히 유용합니다. 사용법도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멋진 임시 문신을 즐길 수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개성 넘치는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을 때 최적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이 임시 반짝이 문신 키트는 스물네 가지 다양한 글리터 색상을 포함해 더욱 화려한 메이크업 연출이 가능합니다. 접착제 두 병과 스텐실 종이 삼 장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누구나 손쉽게 얼굴과 몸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티, 페스티벌, 특별한 행사에서 개성을 표현하기에 안성맞춤이며 얼굴, 팔, 어깨, 손과 손톱 등 다양한 부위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성분으로 피부 자극 없이 반짝임을 오래 지속하며 쉽고 빠른 사용법으로 초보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화려한 색상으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완벽한 메이크업 아이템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채로운 반짝이 임시 문신 키트로 파티와 축제, 할로윈, 코스프레 메이크업에 어울리는 빛나는 바디 아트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팔, 얼굴, 몸 등 원하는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 특별한 날 더욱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안전한 성분으로 제작되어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의 반짝이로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합니다. 놀이와 자기 표현을 즐기는 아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며 파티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줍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세련된 패키지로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